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한 가정집입니다. 지구인 여러분, 변기가 꽉 막히셨나요? 자, 경비가, 변기가, 이 변기가 똥 내지는 각종 휴지, 예, 이런 휴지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꽉 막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꽉 막힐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똥으로 꽉 막혔어요. 어떤 분은 굵은 똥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 꽉 막히죠. 자, 꽉 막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를 뭐를 하냐면요. 자, 먼저 물을 끓이세요. 자, 이렇게 물을 끓이시고, 그 다음에 하이타이, 하이타이를 준비하셔서, 자, 하이타이를 준비해서 바로 하이타이를 한 스푼 풉니다. 자, 그리고 이 하이타이 준비했죠. 그 다음에 이런 비닐봉지를 하나 준비하고요. 어, 여러분이 이런, 어, 비닐컵은 절대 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잘 모아놨다가, 이건 김, 김을 먹고 난 남은 통이에요. 자, 이렇게 준비물은 이 정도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네, 하이타이를 준비하시고, 이런 비닐봉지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통, 이런 통, 이 물을 퍼야 되니까요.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물을 끓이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이타이를 한 스푼을 딱 푸세요. 한 스푼을 딱 풉니다. 자, 풀고, 이 풀고 나서 일로 갑니다. 어디로 가요? 변기로 다시 가요. 자, 갔습니다. 이때 아까 준비했던 뭐 있죠? 플라스틱 있습니다. 자, 이 플라스틱 컵으로, 플라스틱 컵으로 이 물을 다 빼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물질, 지금 방금 티디맨이 이물질을 다 끄집어낸 게 바로 이겁니다. 똥이죠? 예, 똥. 이거 다 끄집어냅니다. 다 끄집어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물을 다 끄집어내야 됩니다. 이 물, 예, 여기 똥물, 여기 안에 있는 물을 싹 끄집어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자, 이런 비닐 통으로, 이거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예, 이런 비닐 통으로 거의 끄집어냅니다. 이렇게 물을 끄집어낼 때 이렇게, 어, 리사이클링한 통, 업사이클링한 통을 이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끄집어냅니다. 완벽하게 물이 하나도 없게끔 다 끄집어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물을 다. 그리고 이물질, 이물질, 이게 다 똥이거든요. 다 긁어냈어요. 여러분 더러운 게 아니에요. 예, 이 손으로 다 긁어냈어요. 자, 이렇게 긁어내고요. 그 다음에 물을 다 끄집어냅니다. 물을 다 하나도 없이요. 물을 싹 뺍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이런 통으로, 플라스틱 통으로 이렇게, 일반 종이컵은 안 됩니다. 이런 통 너무 좋죠? 재활용해요. 자, 이렇게 싹 끄집어냅니다. 자, 얼마나 하나도, 물이 하나도 없게끔 싹 끄집어내요. 자, 끄집어냈어요. 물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완전하게, 완전하게 물이 제로. 네, 제로로 합니다. 자, 제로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이타이. 하이타이 아시죠? 어, 세정제죠? 자, 이 세탁제를 가지고 여기다 한 바퀴 딱 붑니다. 자, 벗어요. 자, 벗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이제 물을 끓이고 있잖아요. 자, 물을 끓여요. 자, 물을 끓였어요. 자, 이 끓인 물을, 끓인 물을 이렇게 주전자에서 끓여요. 끓여가지고 이거를 갖다 부어버립니다. 어떻게 부어요? 이렇게 부어요. 그럼 거품이 일어나죠? 부글부글 거품이 일어나요. 자, 이렇게 이렇게 거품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는 걸 가지고, 어, 바로 또 이걸 붓기 전에 끓인 물을 가지고 또 가요. 자, 이 끓인 물을 가지고 또 갑니다. 어디로 가요? 화장실로. 아까 막힌 부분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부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좀 우리 세, 주방용 세탁제 내지는 우리 세탁제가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죠? 자, 거품 일어납니다. 자, 거품 일어나요? 그러면 부글부글부글 부글부글부글부글 이렇게 슬슬 빠져나갑니다. 예, 그리고 또 끓인 물 있어요. 자, 끓인 물 있죠? 어떻게? 이 끓인 물 있어요. 자, 이렇게 주전자 컵에 이런 컵에 끓여요. 나름대로 크게 끓여서요. 끓여서 이 물을 여기다 붓습니다. 자, 부었어요. 그리고 이걸 헹궈요. 이렇게 거품을 많이 일으켜요. 자, 이렇게 들고 또 가져가서 또 뿌립니다. 어떻게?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요. 그러면 변기에 세정작용이 일어나서 서서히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 안에 있는 이런 똥깍지들, 이런 똥, 똥들, 그 다음에 이런 휴지들이 말려 있죠? 나름대로 말려 있어요. 저 안에 몇 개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서서히 빠져나가면서 저 안에서 세탁이 일어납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 저 안에서 해가 세탁이 일어납니다. 이런 거로 될까요? 이런 거로 안 됩니다. 그리고요, 여러 가지 방법을 쓰지만 이 방법이 제일 좋아요. 팔팔 끓인 물을 넣어야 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뭐예요? 위험하잖아요. 뜨거운 물 디지 마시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붑니다. 그럼 얘가요, 서서히 녹아 내려가요. 때로는 이만큼 부어놓고 가만히 변기를 닫아놓어도 됩니다. 이래야 안 됐어요? 그럼 또 해요. 또 해야 됩니다. 이렇게 부글부글 이제 끓어서, 끓어서 지금 안에서 슬슬 녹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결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됐으면 서서히 빠져나갔죠? 이게 한 번에 만약에 안 되면요, 두 번을 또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물을 다 빼줘요. 자, 물을 이렇게 또 빼줍니다. 또 빼주고 어떻게 해요? 또 빼주고, 그다음 물이 하나도 없죠? 그때 또 이제 끓인 물을 가지고, 끓인 물을 저렇게 끓인 물을 가지고요. 끓인 물을 가지고 또 가서 붓는 거예요. 자, 이 끓인 물을 가져서 가서 이제 끓인 물을 이렇게 주전자에 끓인 물 있죠? 예, 갖다 또 부어요. 또 부는 거야, 또. 계속 부어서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뚫리죠. 자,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요, 반드시 뚫리게 됐습니다. 뚫릴까요, 과연? 뚫릴까요? 뚫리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변기 내려봤습니다. 쫙! 쫙 빠졌습니다. 뻥 뚫렸습니다. 이렇게 가정의 혈이죠. 우리 집안의 혈입니다. 지구는 가정의 히, 혈이 뚫리지 않잖아요. 그럼 마찬가지 바깥에도 하천, 강, 바다가 지금 다 막혀 있어요. 자, 이렇게 막혔다는 건 뭐죠? 우리의 몸도 막혀 있답니다. 자, 티디맨은 우리 가정집을 시작해서 우리 지구 전체의 혈을 뚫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의 혈도 뚫는 거를 우리가 뭐가 있겠죠? 자, 먼저 우리 가정에 변기가 막혔습니까? 티디맨을 부르세요. 빡! 뚫어드립니다. 유악 하고 빡! 뚫어드립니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 가정집이었습니다.